연어라는 물고기는 강에서 태어나지만 바다에서 자라고 다 자라서 산란할 때가 되면 태어난 강으로 돌아가 산란을 하고 죽게 됩니다. 동물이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는 현상을 귀소 본능 또는 귀소성이라고 합니다. 인간도 자기가 태어나고 자란 곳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귀소 본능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이나 추석 같은 명절을 맞이하면 수많은 사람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은 추석을 맞이하여 그리스도인의 본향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강론하겠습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의 본향은 천국이며 하나님 나라입니다. 본래의 고향, 조상들이 살았던 고향을 본향이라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도 우리와 우리 조상이 태어난 본향이 있고 본향을 사랑하고 본향을 그리워하지만 그리스도인이 돌아가기를 소망하는 본향은 이 땅에 있는 본향이 아니라 천국에 있는 본향입니다. 그 이유는 신앙과 인생의 궁극적 목적인 영생과 복락을 천국에서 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돌아갈 본향은 천국이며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천국의 본향으로 돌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람은 믿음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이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따라 죽었다는 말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다 죽었다는 뜻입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질 줄 믿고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따라서 산 것입니다. 십삼 절에 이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때가 되면 이루어질 줄 믿고 기뻐하며 즐거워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세 가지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첫째, 자손이 번성하는 축복. 둘째, 땅에 있는 모든 인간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 복을 받는 축복. 셋째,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주시겠다는 축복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생전에는 하나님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 사람들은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선조들은 약속이 성취된 것을 믿고 기뻐한 것이 아니라 약속이 성취될 것을 믿고 기뻐했으며 약속이 성취돼 가고 있는 것으로 믿고 즐거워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신앙의 선조들처럼 하나님 약속이 이루어질 줄 믿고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신앙의 선조들은 하늘의 본향을 소망하며 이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선조들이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았다는 말씀은 많은 불이익을 받고 살았다는 뜻입니다. 옛날에는 외국인에 대한 차별과 박해가 매우 심했는데 신앙의 선조들은 불신앙의 세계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 많은 박해와 차별과 불이익을 받고 살았던 것입니다. 고향을 떠나 객지에 있는 사람이나 집을 떠나 여행하는 사람을 나그네라고 합니다. 나그네와 여행객은 잠시 머물다가 떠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집이 없고 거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신앙의 선조들처럼 이 세상에 잠시 머물고 체류하는 여행자와 나그네의 자세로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장차 천국으로 돌아갈 천국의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 세상을 다리에 비유했습니다. 다리는 목적지에 가기 위해 건너서 지나가는 곳이지 목적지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천년 말년 살 생각을 하는 사람은 다리를 건너지 않고 다리 위에 집을 짓는 사람과 같습니다. 천국의 본향으로 돌아가기를 소망하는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을 외국인과 나그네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은 더 좋은 본향을 찾아가는 천국의 나그네입니다. 십육 절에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의 선조들이 외국인과 나그네로 차별과 불이익을 당하면서도 그들이 나왔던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은 것은 천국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신앙의 선조들처럼 더 나은 본향으로 가기 위해 지상의 고향과 육신의 고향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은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세상의 미련을 갖고 세상을 쳐다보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고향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이 있습니다. 봄에는 보리와 밀이 누렇게 익은 들판에서 보리와 밀을 불에 구워 먹었고, 그 사리한다 그러죠. 여름에는 온몸이 시커멓게 타도록 강에서 수영을 하고 뛰놀았습니다. 어릴 때 수영을 하고 뛰놀았던 하얀 백사장과 자갈밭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가을에는 곡식이 누렇게 익은 들판을 누비며, 누비며 메뚜기를 잡아 구워 먹었고, 겨울에는 강에 두껍게 건 얼음을 깨서 뗏목처럼 타고 놀았는데 얼음이 녹으면 깨져서 물에 빠지게 됩니다. 옛날에 세탁기가 있었습니까? 더운 물을 흔하게 사용했습니까? 집에 들어가면 야단 맞고 혼이 나기 때문에 들에서 불을 피워놓고 추위에 덜덜 떨면서 젖은 옷과 신발을 말렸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고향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고향을 떠난 후 삼십여 년 만에 고향을 찾아갔는데 가족이 떠나고 친구가 없는 고향은 고향이 아니라 타향이었습니다. 고향에 가족과 친구가 있으면 몰라도 가족과 친구가 없으면 고향이라는 곳은 찾아갈 곳이 못 됩니다. 지금 제가 진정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고향은 태어나고 자란 고향이 아니라 천국에 있는 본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해 두신 곳이 그리스도인이 돌아갈 본향이며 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의 본향입니다. 추석에 고향에 계시는 부모와 형제와 가족과 친척을 찾아가시는 분은 옛날의 동심으로 돌아가셔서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골 교회에서 고생하시는 목사님도 찾아뵙고 교회도 찾아, 교회도 찾아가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고향 방문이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본향은 천국이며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천국의 순례자와 천국의 나그네로 살아야 합니다. 천국의 순례자와 천국의 나그네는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되고 천국 백성답게 살아야 합니다. 이기적이고 인색하고 독선적이고 사치와 허영과 방종으로 하나님과 교회를 욕되게 하면 안 됩니다. 천국의 순례자와 천국의 나그네로 신앙과 인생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